안녕하세요. 진리의 샘의 최상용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영적인 일의 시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어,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어떤 일을 시작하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닙니다. 믿는 이는 어떤 일이 좋은 것이고 필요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무턱대고 해서는 안 됩니다. 무조건 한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 그 일을 시작하게 할 줄도 모르고 혹 하나님은 그 일이 잠시 멈추기를 바랄지도 모릅니다. 비록 사람이 볼 때 이것은 버리기에 아까운 것이나 하나님은 어떻게 처리해야 하실 줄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선함과 필요와 유익은 우리 일의 지침이 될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은 우리가 일하는 좋은 거울입니다. 이 책에서는 누가 몸을 들여 전도하거나 뜻을 정하여 주의를 하거나 선교사가 되거나 목사가 되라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 책에서 성령 자신이 사람을 보내신 것과 성령이 사람을 보내어 일하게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할 사람을 모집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원하는 사람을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자기 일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분의 일을 위한 일꾼을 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는 사람의 육체의 뜻은 어떠한 지위도 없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라면 사울도 거절할 수 없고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아니라면 시몬도 돈으로 무엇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이 자기의 일을 다스리시고 인간적인 어떤 것도 그 안에 혼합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일을 위해 일꾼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일의 시작은 주님 자신의 부르심으로 기인해야 합니다. 전도자의 권면이나 친척들의 격려나 자기의 성품이 거룩한 말씀에 남보다 더 가깝다고 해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의 신을 신지 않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룩한 땅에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실패와 헛수고와 분란함이 보내심을 받아 가서 일하지 않고 자기 스스로 와서 일하는 것에 기인하는지 모릅니다. 사람이 주님의 일을 하기에 선정되었다 할지라도 선택된 일꾼은 결코 자유로이 활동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로 본다면 세상엔 영적인 일보다 속박이 더 많은 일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서는 성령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되 이렇게 말하고 십삼 장 사 절에서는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되 성령이 그에게 이르시되 예, 또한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이렇게 이러한 구절이 있으며 어, 십육 장 육 절에서는 성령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렇게 말합니다. 사역하는 사람은 명령을 듣는 것 외에 스스로 무엇을 주장할 권리가 없습니다. 사도들이 한 일은 다름이 아니라 다만 직감 안에서 성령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좇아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육체에 속한 모든 것을 내던져 버리십니다. 믿는 이의 영이 주님에 대해 거룩하고 살아있으며 능력으로 충만해 있다면 그는 주님의 보내심을 받을 수 있고 가장 효력 있는 일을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을 지배하는 권위를 믿는 이에게 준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믿는 이가 영 안에서 그분이 알려주신 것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